세계 최강이라 자부하던 유럽 방산 강국들이 모두 실패한 그 순간 전 세계 무기시장의 판도를 뒤바꾼 진실은 단 하나의 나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중국 방산기업이 수십억 달러를 들여 폴란드 고위 관료들과 결탁해 조작한 음모. 30년 경력의 한 폴란드 조사관은 가족의 생명까지 위협받으며 한국산 K2 전차의 치명적 결함이라는 거짓 보고서를 써야만 했습니다. 언론은 이미 한국 기술의 실패를 대서특필했고 나토 회원국들조차 한국을 의심하기 시작했죠. 동양의 작은 나라가 만든 무기 따위가 설마 해답이 될 거라고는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가 목격한 진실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한국에서 파견된 한 젊은 여성 엔지니어가 들고 온 단 하나의 데이터가 거대한 국제 음모를 산산조각 냈고 유럽 전체를 침묵시킨 그 순간의 진실이 지금 공개됩니다.
저는 폴란드 국방부에서 30년간 무기체계를 검증해온 조사관 야쿠브 노바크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국의 K2 전차를 둘러싼 국제적 음모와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순간들에 관한 것입니다. 그날 새벽 전화벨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을 때만 해도 평범한 점검 보고인 줄 알았습니다. 훈련장으로 가는 차 안에서 창밖의 어둠을 보며 커피를 홀짝거렸죠. 도착하니 이미 여러 대의 군용차가 줄지어 서 있었고 긴급 호출을 받은 동료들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격납고 안으로 들어서자 거대한 K2 전차가 조명 아래 묵직하게 서 있더군요. 정비팀장이 제게 다가와 손전등을 건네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포신 내부를 직접 확인해보라는 거였죠. 금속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포신 안을 들여다보는 순간 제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내벽을 따라 가느다란 선이 마치 누군가 자를 대고 그은 것처럼 일직선으로 뻗어 있었거든요. 3.8cm 정도 되어 보이는 그 균열은 너무나 선명했고 동시에 이상할 정도로 규칙적이었습니다. 제가 본 수많은 포신 손상 중에서 이런 형태는 처음이었습니다. 마음 한구석에서 불안한 예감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죠. 회의실로 돌아오니 이미 고위 관료들이 모여 심각한 표정으로 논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 인사가 테이블을 두드리며 단호하게 말하더군요. 이번 일이 한국산 무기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저는 아직 조사도 시작하지 않았는데 벌써 결론을 내리는 모습에 당황스러웠습니다. 같은 부대의 다른 K2 전차 두 대에서도 비슷한 균열이 발견되었다는 보고가 이어졌죠. 세 대 모두에서 거의 동일한 위치, 동일한 각도로 균열이 생겼다는 것이었습니다. 제 경험상 자연적인 금속 피로나 충격으로는 이런 일치가 불가능했습니다. 즉시 현장으로 돌아가 각 전차의 사용 기록과 정비 일지를 꼼꼼히 수집하기 시작했죠. 야전 정비사들이 찍어둔 사진들을 하나하나 비교해보니 소름이 돋더군요. 균열의 길이와 각도가 마치 복사한 것처럼 똑같았거든요. 제 수첩에 떨리는 손으로 메모를 남겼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누군가의 의도가 개입된 것 같다고 말이죠. 다음날 아침 국방부 긴급대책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회의장에 들어서자마자 무거운 분위기가 온몸을 짓누르는 듯 했죠. 의장석에 앉은 고위 인사 아이 서류를 펼치며 단정적으로 선언했습니다. K2 전차의 설계 결함이 명백하니 전량 운용을 중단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저는 손을 들어 아직 충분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말하려 했지만 그의 차가운 시선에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불과 1시간도 지나지 않아 언론에서 속보가 터졌더군요. 한국산 K2 전차의 치명적 결함이 발견되었다는 헤드라인이 모든 채널을 장악했습니다. 제 휴대폰이 쉴 새 없이 울리기 시작했고 기자들의 질문이 폭포처럼 쏟아졌죠. 아직 조사 중이라고 답하려 했지만 이미 여론은 한국 기술을 비난하는 쪽으로 급속히 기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기묘한 타이밍에 중국 방산업체의 폴란드 지사장이 연락을 해왔더군요. 대안이 될 수 있는 자사의 전차를 소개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죠. 퇴근 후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제 책상 위에 하얀 봉투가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어보니 짧은 메모가 들어있더군요. 가족을 생각하라는 내용과 함께 제 아이들 학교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다리가 후들거려 의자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고 그 봉투를 국방부 보안실에 제출했습니다. 담당 요원이 제게 조심하라고 충고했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죠. 진실을 밝히는 것이 제 임무였으니까요. 상사가 제 어깨를 두드리며 은근히 경고했습니다. 위에서 이미 방향을 정했으니 너무 깊이 파고들지 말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저는 그날 밤 집에 돌아가 아내와 긴 대화를 나눴습니다. 위험할 수도 있지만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그것이 제가 30년간 이 일을 해온 이유라고 말했죠. 아내는 걱정스러운 눈빛이었지만 제 손을 꼭 잡아주더군요. 야전 정비대에서 보내온 포신 내시경 영상을 프레임 단위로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을 확대하고 또 확대하며 몇 시간을 들여다봤죠. 놀랍게도 세 전차의 균열이 모두 3.8cm에 0.1cm 오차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각도는 더욱 충격적이었는데 모두 45도 근처에서 거의 일치했죠. 수십 년간 금속 파손을 연구해온 제 경험으로는 이런 일치는 자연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탄종과 발사 압력, 온도 변화 등 모든 변수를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입력해봤지만 자연 균열 모델과는 전혀 맞지 않더군요. 마침 그때 한국에서 파견된 현대로템의 엔지니어가 도착했습니다. 젊은 여성 엔지니어였는데 이름이 최미라였죠. 그녀는 인사를 나누자마자 바로 데이터부터 보겠다고 했습니다. 프로페셔널한 태도가 인상적이었죠. 금속 조직 현미경 사진을 보자마자 그녀의 표정이 굳어지더군요. 제게 가까이 다가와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이 균열 주변에 가열 후 급속 냉각된 흔적이 보인다는 것이었죠. 현미경으로 확대한 조직 사진을 가리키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자연적인 피로 균열이라면 주변 조직이 점진적으로 변해야 하는데 이건 명확한 열 영향부가 형성되어 있다는 거였죠. 제가 다시 한번 데이터를 검토해보니 그녀의 말이 맞았습니다.
균열 주변의 경도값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진 구역이 도넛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었거든요. 이는 고온의 열원이 순간적으로 가해진 후 급속히 냉각되었을 때만 나타나는 패턴이었습니다. 최미라 엔지니어는 조용히 말했죠. 누군가 의도적으로 포신에 손상을 입힌 것 같다고 말입니다. 저는 그녀의 눈을 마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날 밤 제 다이어리에 적었습니다. 자연이 만든 균열이 아니라 인간의 의지가 만든 상처라고 말이죠. 훈련장 주변의 모든 CCTV 영상을 확보하는 데 며칠이 걸렸습니다. 탄약고와 격납고, 진입로까지 모든 카메라의 기록을 점검했죠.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균열이 발견되기 전날 새벽 2시부터 4시까지의 영상이 모두 삭제되어 있었던 거죠. 시스템 로그를 추적해보니 더욱 의심스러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삭제 작업이 현장 관리자 계정이 아닌 임시 유지 보수 계정으로 이루어졌더군요. 네트워크 전문가와 함께 스위치 포트 기록을 뒤져보니 그 시간대에 미확인 장치가 연결된 흔적이 있었습니다. MAC 주소를 추적한 결과 해외 제조사의 장비였죠. 사이버 포렌식팀의 도움을 받아 백업 서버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몇 시간의 노력 끝에 작은 조각이지만 복구된 영상을 찾을 수 있었죠. 흐릿한 화질이었지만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전차 쪽으로 이동하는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최미라가 영상을 일시 정지시키고 최대한 확대했더군요. 그중 한 명이 들고 있던 가방이 산업용 휴대 레이저 장비 케이스와 매우 유사했습니다. 그녀의 발견에 우리 모두 숨을 죽였습니다. 산업용 레이저라면 금속 표면에 정밀한 절개를 만들 수 있는 장비였죠. 바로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익명의 발신자였는데 가족을 생각하라는 음성 메시지가 흘러나왔죠. 하지만 저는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상태였습니다. 야전 정비사 중 한 명인 카지크가 조용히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주변을 살피며 작은 USB를 건넸죠. 비상전원으로 작동하던 구형 카메라가 하나 있었는데 거기에 뭔가 찍혔을지도 모른다는 거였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USB를 컴퓨터에 연결했더니 저화질이지만 결정적인 장면이 담겨 있었죠. 누군가 포신에 자를 대고 정확히 각도를 맞추는 듯한 동작이 포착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등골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조작이었고 누군가 한국 기술을 함정에 빠뜨리려는 음모였던 거죠. 국방위원회 청문회가 열린 날 회의장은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고위 인사 아이 제 보고서를 들춰보며 비아냥거리듯 물었죠. 제가 한국 편을 들고 있는 것 아니냐고 말입니다. 저는 똑바로 그의 눈을 마주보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어느 나라 편도 아닌 오직 증거와 진실의 편이라고 말이죠. 회의장 안에 공기가 얼어붙는 듯했고 몇몇 의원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신문에는 제가 한국 로비를 받았다는 의혹 기사가 실렸더군요. 근거도 없는 비방이었지만 여론은 빠르게 번져나갔습니다. 아내가 전화를 걸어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죠. 아이 학교 앞에 검은 차가 계속 서 있다고 너무 무섭다고 말입니다.
상부에서는 재조사 권한을 일부 정지시켰고 조사팀의 출입도 제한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뜻밖의 도움의 손길이 나타났죠. 카지크가 다시 한번 제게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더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있었죠. 그가 개인적으로 백업해둔 출입 기록과 정비 일지가 있다는 거였습니다. 그 자료를 살펴보니 균열이 발견되기 전날 새벽 외부 유지 보수팀이 들어온 기록이 있었습니다. 명찰에는 영어가 아닌 한자가 적혀 있었다는 정비사의 증언도 확보했죠. 출입자 명단을 대조해보니 가짜 이름이었고 연락처는 이미 폐기된 선불 전화였습니다. 최미라와 함께 포신 샘플을 다시 정밀 분석했습니다. 균열 단면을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하니 규칙적인 미세 줄무늬가 발견됐죠. 이는 레이저 가공 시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이었습니다. 그녀가 계산을 해보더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균열을 만드는 데 필요한 레이저 출력과 조사 시간이 정확히 이 시간, 바로 CCTV가 삭제된 시간과 일치했던 거죠. 이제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익명의 제보자가 제게 음성 파일을 보내왔습니다. 어느 회의실에서 녹음된 것으로 보이는 대화였죠. 음성은 변조되어 있었지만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 전차의 이미지를 실추시키는 것은 언론이 맡고 관련 부서는 절차만 밀어붙이면 된다는 내용이었죠. 배경에서 희미하게 들리는 소리에 집중했습니다. 엘리베이터 도착을 알리는 특유의 멜로디가 들렸는데 그것은 국방부 별관 14층에서만 사용하는 것이었죠. 보안 기록을 확인해보니 그 시간대에 아예 비서실을 중국계 방산업체 직원이 방문한 기록이 있었습니다. 이제 모든 증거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죠. 저는 수집한 모든 자료를 정리하여 검찰에 제출했습니다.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해야 한다고 강력히 건의했죠. 그날 저녁 최미라가 조용히 제안했습니다. 모든 의혹을 해소할 수 있는 공개 검증을 하자고 말이죠. 언론과 전문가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진실을 밝히자는 거였습니다. 공개 검증이 열린 날 사격장에는 수많은 기자와 의원, 감사관들이 모였습니다. 우리는 두 그룹의 포신 샘플을 준비했죠. A그룹은 정상적인 훈련으로 마모된 샘플이었고 B그룹은 의심스러운 균열이 있는 샘플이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실시간으로 측정 데이터가 표시되기 시작했죠. 경도 측정, 미세조직 분석, 열영향부 검사 결과가 하나씩 공개될 때마다 청중들의 표정이 변해갔습니다. A그룹에서는 불규칙한 피로 무늬가 나타났지만 B그룹에서는 일직선의 절단 흔적과 균일한 경화층이 발견됐죠. 최미라가 마이크를 잡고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설계나 제조의 문제가 아니라 누군가의 의도적인 손상이라고 말이죠. 저는 복구된 CCTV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화면 속 인물이 포신에 각도기를 대는 장면이 나타나자 장내가 술렁이기 시작했죠. 정확히 45도, 길이 3.8cm, 모든 것이 일치했습니다. 한 의원이 벌떡 일어나 외쳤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했느냐고 말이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곧 나타났습니다.
검찰이 국방부 별관과 특정 로비 사무실을 동시에 압수수색했죠. 서버에서 발견된 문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유지보수 외주 작업 지시서가 나왔는데 대상이 K2 격납고였고 시간은 정확히 새벽 2시 10분부터 3시 40분까지였죠. 더욱 놀라운 것은 첨부 파일에 있던 메모였습니다. 검사 편의상 표시를 위해 45도 각도로 3.5에서 4cm 길이로 표시하라는 내용이었죠. 외주업체를 추적한 결과 실제 소유주는 중국 방산기업의 현지 법인이었습니다. 아예 개인 이메일에서는 계약 전환 시 재협상이라는 문구와 함께 거액의 자금 흐름이 포착됐죠. 검찰은 기자회견을 열어 명확히 발표했습니다. K2 전차에는 설계 결함이 없으며 이는 조직적인 조작이었다고 말이죠. 저는 그 자리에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기술을 의심하기 전에 이제는 우리의 양심을 돌아봐야 할 때라고 말했죠. 장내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지만 곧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나토 표준화위원회 워킹그룹 회의가 브뤼셀에서 열렸습니다. 한국과 폴란드의 합동 보고서가 상정되었죠. 저는 영어로 균열 패턴과 열영향부, 경도, 분포 데이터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최미라는 실제 샘플을 가지고 시연을 했죠. 유럽 각국 대표들이 날카로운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실전 스트레스로도 이런 균열이 생길 수 있지 않느냐는 의문이었죠. 우리는 준비해온 대조 실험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수백 발을 발사해도 그런 패턴은 재현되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했죠. 회의 중간 휴식 시간에 중국 측 로비스트가 복도에서 제게 다가왔습니다. 낮은 목소리로 위협조로 말하더군요. 당신의 경력이 아깝지 않냐고 말이죠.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제 경력은 진실을 위해 쓰는 것이 가장 값진 일이라고 말이죠. 회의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K2 운용을 즉시 재개하고 의도적 훼손에 대한 국제 공조 수사가 필요하다는 권고안이 채택됐죠. 폴란드로 돌아온 다음 날 총리실에서 공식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총리가 직접 나서서 K2 전차 운용을 즉시 재개한다고 선언했죠. 동시에 아예 해임과 수사 개시가 발표되었습니다. 그동안 음모를 꾸몄던 중국계 로비 법인은 외국인 투자법 위반으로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죠. 기자회견장에서 한 기자가 제게 물었습니다. 한국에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고 말이죠. 저는 잠시 생각한 뒤 대답했습니다. 감사하다고, 진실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데이터로 증명해준 한국 기술진에게 감사하다고 말이죠. 최미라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도 많이 배웠다고, 진실 앞에서 물러서지 않는 용기를 배웠다고 말이죠. 카지크는 야전 정비소 입구에 작은 동판을 하나 달았습니다. 각도 45도를 잊지 말자는 문구와 함께 말이죠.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 가족과 포옹했습니다. 아내가 안도의 한숨을 쉬며 말했죠. 이제 학교 앞에 그 검은 차는 없겠다고 말입니다. 모든 일이 정리된 후 K2 전차가 푸른 평원을 가로질러 주행 시험을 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엔진음이 고르게 울려 퍼지는 소리가 마치 승리의 함성처럼 들리더군요. 저는 훈련장에 흙을 한 줌 집어 작은 유리병에 담았습니다. 진실이 승리한 땅의 흙이라는 메모를 붙여서 책상 위에 올려놓았죠. 최미라는 작별 인사를 하며 현미경 사진 한 장을 선물로 건넸습니다. 열경화층이 선명하게 보이는 사진이었는데 우리가 함께 진실을 밝혀낸 증거였죠. 한국 기술진과 폴란드 조사팀은 앞으로 정기적인 워크숍을 열기로 했습니다. 표준 운영 절차와 검증 매뉴얼을 함께 만들어 나가기로 했죠. 카지크가 제게 다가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전차는 더 강해졌다고, 기술뿐만 아니라 신뢰까지 더 단단해졌다고 말이죠. 저는 그날의 모든 기록을 정리하며 다이어리 마지막 장에 적었습니다. 진실은 그 어떤 방탄보다도 강하다고 말이죠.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라디오를 켰더니 뉴스가 흘러나왔습니다. K2 전차가 이제 폴란드 국방력의 자부심이 되었다는 내용이었죠. 이 사건을 겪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기술의 우수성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지켜내는 사람들의 양심과 용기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이죠. 한국의 K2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두 나라의 신뢰와 협력을 상징하는 다리였죠. 음모와 거짓이 아무리 교묘해도 결국 진실 앞에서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증명했습니다. 최미라와 같은 엔지니어들의 전문성, 카지크 같은 현장 직원들의 양심, 그리고 진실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의 연대가 있었기에 가능했죠. 앞으로도 K2 전차는 폴란드 평원을 달리며 자유와 평화를 지킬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전차를 볼 때마다 이 일을 떠올릴 것입니다. 작은 균열 하나가 드러낸 거대한 음모, 그리고 그것을 막아낸 평범한 사람들의 비범한 용기를 말이죠. 여러분도 이런 진실의 힘을 믿으시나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감동 사연이었습니다.